달릴 때 내가 좀 더 붙어줘야 되는 거야?
아까 윤주임이 시범 보여줬잖아.
아, 그거 생각나서 물어보는 거야.
윤주임 시범을 한번 보여주라. <laughs> 어느 정도 붙어야 되는지. <laughs> 동차선 추월. <laughs> 고고고.
고고고!
그냥 보통 한 요 정도 붙어 있으면 돼요.
아,
이러면 화면 잘 나옵니다.
화면 때문에? <laughs>
네. 멀어지면 너무 작게 보여가지고.
아,
네.
네, 해볼게요.
날씨가 흐린 게 아쉽네. 어우, 바람 세네.
아파. <laughs> 진짜 아파.
살짝 조져보자. 오케이, 정지. 천천히. 여기선 거의 안 세웠는데.
어우, 씨, 모래 겁나 튀기네.
<laughs> 어쩔 수 없더라.
어? 아, 나 너무 붙었다.
좀 빼줘?
아, 좀 뒤로 좀 밀어줘. <laughs>
뭐, 앞으로 슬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아, 차라리 나 X 해야겠다. 됐어요?
응.
아,
네이키드 어떻게 타는 거야?
<laughs>
아이씨, 여기 안 되겠는데?
아이, 진짜 진상이네, 이거. <laughs>
<laughs> 각이 안 나와.
거기 일단 아스팔트까지는 올라오셔야 될 것 같은데.
바람에 넘어가서. 네, 으아차.
야, 다리가 기니까.
아,
다리가 기니까 되는구만.
됐다. 안 됐나? 안 된 것 같아.
2시간 반? 아,
으아! 으아! 차차차차.
잘한다. <laughs>
됐다.
차 조심하고, 내릴 때.
아.
아, 네, 구독자 여러분. 제가 윤주임에게, 10번까지 이제 권유를 했거든요. 아, 저거 저거 오바 싸고 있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진짜로 10번을 권유했습니다. 나하고 같이 해남 땅끝 가지 않을래? 이제 했지만, 우리 굳건한 윤주임은 안 간다고 해서, 네, 포기했습니다. 단호해요. <laughs> 단호합니다. 너무, 너무 단호박이에요. 회사 처음 들어왔을 때 그 순진순진한 윤주임은 어디 가고 저렇게 악독한 윤주임만 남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윤주임은 일단 중간에 빠지게 되면은 알아서 빠진다고 하니까요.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지는 해남 땅끝 그 전망대였는데, 거기 운영시간이 5시 반까지인가 6시까지밖에 안 해서 못 들어가면은 답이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해남 땅끝마을은 내일 가고, 일단 해남까지 가서 숙소를 잡아볼 생각입니다. 여기 열대 야놀자 다 들어가 봤는데 지금 숙소를 못 구해서 일단 뭐 가봐서 한 군데 한 군데 들어가면 뭐 나오지 않을까 일단 생각을 합니다.
같은 윤씨, 같은 중간에 성자. 알고 보니 저기 사돈에 이종에 어쩌고 저쩌고 막 그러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laughs> 파평윤 씨예요?
원래 윤씨는 거의 그거일 텐데.
그치?
네, 파평윤 씨랑 뭐 해남윤 씨인가? 뭔가 하나 더 있던 것 같은데.
웬만하면 파평 윤씨라.
그치?
아, 거의 한 80%?
아, 바람 진짜 세다 오늘.
아파요. 많이 아픕니다.
성수 너는 무슨 얘기하는지 하나도 안 들리겠다.
어? 다 들려.
아, 그래? 좋네. <laughs> 헬멧이 역시 Z8 좋구만.
아이, 알파인 그거 earplug지. <laughs>
아, 야, 나는 안 들린다. 야, 난 앞에 윈드스크린 있는데도 지금 고개 숙여서 하는데도 잘 안 들려. 오케이. 아, 어차피 안 들리는 거 속도를 내자.
오. 아, 또 죽겠네. 아, 바닷바람 진짜 장난 없다.
<laughs>
아이, 가방 문을 열어놓고 출발해가지고.
아, 뭐 흘린 거 아니야?
헐.
그러니까요. <laughs>
핸드폰만 안 난다고 하면 되긴 하는데.
아, 그럼요. 핸드폰이랑 담배만 있으면 뭐.
<laughs> 차선 변경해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체크하자. 일단 저기서 잠깐 세우자고.
아니, 어차피 날라가봐야 모자라.
어?
아이, 괜찮습니다.
참 상남자야.
<laughs>
<laughs>
아니, 저희 어차피 목적지가 여기 코앞이니까. 네, 거기 도착해서 확인하면 됩니다.
아, 우리 윤주임 매달릴 때 권유할 때 바지가랑이 붙잡으면서 권유했어야 되나 조금 아쉽네. 10번까지 권유했으니까 더 이상 권유하면은 이제 조금 그렇고.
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조심히 들어가고.
네, 알라요.
다음 때 보자고.
들어가세요.
아, 윤주임은 갔습니다. <laughs> 윤주임이 갔어요. <laughs> 세상 좁다. 오늘 느꼈어, 진짜 한 번 더. 이렇게 아무런 연락이 없이 구독자님들은 짜고 치는 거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은 <laughs>
나 그 생각했어. 나 맨 처음에 형이, 아, 다 만나기로 약속이 돼 있으면서 지금 쇼하는구나, 이 생각했어.
아니야, 진짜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원래 윤주임이 이번 주 그러니까 목요일, 수요일 목요일 연차를 냈거든. 집에 간다고 이제 농사할 거 많다고 그래가지고 난 없는 줄 알았거든.
아, 여기 진짜 더울 때, 날 좋을 때 와서 달리면 기분 좋긴 하겠다.
멋있어. 괜찮아.
근데 오늘은 살짝 흐려가지고.
야, 근데 존나 달라붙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니, 대화할 때만 붙으면 돼. 대화할 때만. 대화할 때 멀찍이 잡히는 게 조금 문제인 거거든. 대화 안 할 때는 널찍하게 와도 돼.
아, 아,
이제.
피곤하다. 빨리 가게 속도 조금만 더 내자.
어?
피곤하니까 빨리 가게 속도 조금만 더 내자.
속도 올리라고?
아,
알았어.
너무 올리지 말고. 네이키드 울어요.
야, 드디어 100km의 벽이 깨졌다. 99km 남았어. <laughs> 힘내.
어후.
와, 장성. 아, 장성. 장성이 나 군대에서 후방기 교육 받았거든. 이제 장갑차 조종사라서
아,
여기서 와서 장성에서 5주 동안 이제 교육받고 진짜 오랜만에 지나간다.
뭐,
멀었구나, 이렇게.
좋은 추억이라고는 못하겠네.
근데 15년 만에 왔다. 여기 광주는 진짜. <laughs> 제주도 갈 거 아니면은,
어, 나는, 나 한 3년 전인가? 여기 광주에 일하러 한 달 정도 왔었어.
<laughs> 아, 광주도 참 광역시인데, 아, 좀 그래. 발전 안 된 거 보면.
아, 진짜.
정치적인 논리로 접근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보면은 좀 그래.
아,
광역시인데 좀 뭐랄까. 아, 근데 정치적인 논리가 빠질 수가 없지. 여기가 어쨌든
빠질 순 없지.
민주당
세금이 안 되잖아. 일단 민주당 그거 다 떠나서 지금 여기 애초에 돈이 없어가지고 다른 데 세금 가지고 운용을 하는 의존도가 80%가 넘어가니까.
체급도 안 되고, 쉽지가 않지.
아,
아, 광역시인데. 근데 그리고 민주당이 존나 너무한 거야, 내가 봤을 땐. 뭔가 도시의 느낌이 좀 날것의 느낌, 낭만의 시대 때의 느낌이 조금 있는 것 같아.
음.
운전 습관 스타일이나 뭐 인천에 비할 바는 아닌데, 아, 진짜 인천만큼 최악이었던 적은 없었는데. <laughs>
아우, 김포도 꼴에 인천 옆이라고 운전 진짜, 아우.
아, 지금 남은 거리 78km. 진짜 멉니다. <laughs> 진짜 멀어요. 아, 쉽지 않습니다. 일단 광주 시내에 들어와서 제가 딴 데 보느냐고 이제 성수가 얘기해줘서 아는 건데, 지나가시는 배달분들도 따봉을 해주시고 라이더에게 좀 많이 호감을 표시해주시는 것 같아요. 확실히 교통 문화나 여러 가지 여기 시내에서 뭐 어쩔 수 없겠지만은 아까 외곽에서 들어올 때 양보해주는 차들도 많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 밑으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지난번에 윤주임하고 이제 1박으로 고흥 갔을 때 보성에서도 느낀 거지만은 확실히 교통 문화는 괜찮습니다. 제 인생에서 최악이었던 데는 이제 인천. 부산에서는 그냥 찍먹 그 수준이어서 이제 뭐라고 얘기는 못하겠고, 부산도 한 운전 <laughs> 한다는데 <laughs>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다시 출발합니다.
나는 여기 왜 이렇게 파주 적성 같지?
<laughs> 다 비슷비슷한 모임 그런 거라서.
느낌이 굉장히 비슷해.
<laughs>
향기도 비슷한 것 같아. 해 떨어지니까 춥다.
아, 난 지금 딱 좋은데.
몸에 열이 많으면 대머리 돼.
나보다 머리가 더 빠진 녀석이 그렇게 얘기하면 별로 신빙성이 없지 않을까?
누가 빠졌대?
<laughs> 아, 정색하는 거 보소. <laughs>
약으로 버티는 이런 저열한 약쟁이랑 비교 당하면 기분 나쁘지.
야, 너는 정말 상남자구나. 약도 안 먹고. <laughs>
내가 싫어서 내 머리를 떠나겠다면 보내드려야지.
제발 해미가 깨지고 이제 발등에 불 떨어져 봐야지. 저게 머리에 소중함 알 텐데 진짜. <laughs> 고급 휘발유 제발! 제발요!
없다.
일단 너 먼저 넣어라. S-오일이니까. 오예! 앞에 있다. 고급 휘발유. 아, 이럴 게 아니라 나 앞에 먼저 가서 기름을 넣고 있을게. 그게 낫겠다.
그게 낫겠다.
응.
그냥 쭉 직진하고 하면 되는 거야? 성수 왔어요, 뿌.
해남 나주 방향으로 계속 직진하다 보면은
아,
GS 편의점이 하나 있고 그 바로 뒤에 주유소가 있어. 뭐야, 언제 왔어?
난 바로 뒤에 있어.
미친놈 아닌가 이거?
<laughs>
아, 얼마나 주신 거야 이거? 깜짝이야. <laughs>
내 성수 왔어요, 뿌 하고 왔잖아.
어우, 시겁했네 진짜. 어우,
<laughs> 뭐지? 나 왔다는데 왜 어디 있는지 설명을 하지? 하면서.
어우씨, 놀래라. <laughs> 전화 끊고 마무리 일단 정리하자고.
오케이, 전화 끊음.
응.
네, 여러분, 숙박 들어와서 너무 힘들어서 나갈 엄두가 안 나가고 그게 고기 구워 먹는 것도 귀찮다 싶어가지고 그냥 족발에 시켜서 이제 술 한잔 맥주 간단히 이제 반캔 먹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이런저런 얘기 이제 사촌동생 성수랑 이런저런 얘기 많이 했는데 가족사 관련된 거라서 이제 녹화하기는 조금 그랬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이 짤막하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일단 푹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한 번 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죠.
아, 저 씨, 뼛속까지 아니지 콧속까지 미친 새끼 씨발 진짜.
나?
너 여기에 너 말고 누가 있을까?
왜? 코 많이 골았어?
아 진짜 유튜브를 위해서 씨발 미쳐버린 새끼 진짜. <laughs> 저 패고 싶다. 씨, 뭐 잠을 못 자? 아, 개 같은 새끼. 맛있게 먹어.
달리니까 겁나 시원하다.
아, 내가 진짜 그때 한 번 오고선 안 오는 이유가 있어.
<laughs>
오늘 왔다 가고 15년 뒤에 다시 오자. <laughs> 나 60살 기념, 이제.
인간은 언제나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laughs>
아니, 15년에 한 번쯤은 괜찮아.
15년, 와, 15년 뒤면 나 51야.
아, 나는 60이라니까 그러네.
<laughs>
그때는 그냥 대중교통 타고 오자. <laughs>
아, 중간에 잠깐 세울 수 있으면 세우자.
알았어.
아, 뭐야, 왜 내리막길이야, 씨. 왜 점점 뒤로 가.
넘어지겠다, 야. 사이드 스탠드를 내리고선 해.
아, 허벅지의 힘으로 버틴다. 아, 이거 D링이라 제대로 끼려면 또 귀찮단 말이지.
GT 에어가 그건 좋긴 해. 깨까닥 하면 끝이니까.
진짜 그거 정말 편한데. 됐어요.
오케이. 뒤에 차 멀리서 오고, 보고. 땅끝. 아, 근데 1도 기억 안 나. 오래되긴 했나봐. <laughs>
그냥 길이 많이 바뀐 거 아니야?
아니야, 이 길은 살짝 어렴풋이 이랬나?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있었던 것은 같은.
근데 그렇게 임팩트가, 양보해준다.
Thank you.
아, 진짜 남해는, 남쪽은, 아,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할머니, 갓길.
왜 할머니야, 할아버지 있을 수 있지.
할머니들.
할머니잖아. 일하러 가는 건 할머니야, 대부분.
<laughs> 하긴.
할아버지들은 대부분 오토바이 타고 가지. 저거 안 타지.
아, 맞아.
다 왔네. 1.5km.
요호.
우리는 모노레일 타고 전망대까지만 올라갔다 오고 바로 내려오는 걸로.
헐.
사람이 얼마나 많을지 모르겠네.
마늘라나?
연휴니까 저 위에 보이는 게 전망대.
산에 가고 싶은 생각은 없으세요?
모노레일 타면 갈 수 있다니까.
<laughs>
와, 뭐냐? 이 정도로 관광객이 많다고? 야, 모노레일 한참 기다리면, 야, 씨, 다 여기 먹을 게 있다고 여기를 다 왔지? 물론 나도 왔지만. 주차할 데가 의외로 있네?
뭐 핫도그나 이런 거 안 파나?
차 나가나?
어? 다시 되는 것 같은데?
야, 줄 서서 기다린다.
아, 갈까? <laughs>
일단 내려서 저기까지 바다 보는 온 김에 저기 내려서 보고 여기 앞뒤로 일자로 되자.
아.
어차피 저기만 찍고 바로 갈 거니까. 그래.
방금 듣기로는 30분 걸린다는데.
아, 안치. 놓쳐갖고 아쉽네. 갈 길이 우리가 바쁜데. 굳이
이게 그냥 바다지 땅끝마을이랑은 이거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사진 찍어줘? 여기까지 왔는데 사진은 남겨야지.
아씨, 오토바이 끌고 올라와?
미쳤어?
경기 파주가 보여야 되는데.
<laughs> 네, 여러분. <laughs> 땅끝 탑까지 가고 싶은데 여기서 750m를 걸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모노레일은 지금 사람들이 저렇게 기다리고 있어서 쿨하게 갑니다. 네, 쿨하게 그냥 이제 <laughs> 복귀를 합니다. 아, 아침 일찍 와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을 거라는 건, 물론 연휴가 한몫하긴 했는데 뭐 조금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 갈 길이 너무 멀어서. 파주에서 이 땅끝마을까지 온 기분이 어때?
아, 지금도 왜 왔나 싶어. <laughs>
<laughs> 아니, 낭만이하고는 1도 없구만. 아, 내가 저 파주에서 여기까지 오다니 감개무량하고 아직도 믿기지가 않고 갈 거로 생각하면 정말 막막하지만 그래도 한번 와서 그래도 한 번쯤은 남들 다 왔다 갔다는데 그래도 나도 한번 와봤다. 여기에 진짜 의미를 둔다. 이렇게 얘기하면 얼마나 좋아. 이 개똥 같은 새끼야.
여성으로 많이 나오나 봐.
나올 나이가 되긴 했어.
난 극티야. <laughs> 현실주의라고.
네, 이렇게 땅끝마을, 네, 해남의 땅끝마을까지 와서 이제 복귀를 합니다. 안 쉬고 지금 현재 시간이 10시 반인데요. 처음에 성수 만났던 그 광명의 스피돔 거리는 500km인데 예상 도착 시간이 안 쉬고 6시입니다. 거기서 또 헤어지고 서로 각자 집으로 이제 1시간 반에서 2시간 걸릴 건데, 그러면 거의 집에 가면 8, 9시쯤. 안 쉬고죠, 안 쉬고 이제. 근데 중간에 점심도 먹고 쉬고 쉬고 하면은 한 9시에서 10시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laughs> 이걸 당일치기로? <laughs> 세상은 넓고 대단한 사람 많은 것 같아요. 많은 것 같아 진짜.
자, 준비 완료됐습니다.
오케이, 고고. 가보자고. 오늘도 조심히 무사히 복귀 고고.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는 아니 거기까지 가서 모노레일도 안 타고 위에도 안 올라갔다 오고 그게 뭐야, 땅끝 전망대 그것까진 보고 와야지 라고 말씀하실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예, 이건 사람마다 뭐 다르잖아요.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거기서 찍고 의미 부여는 뭐 여기까지 왔다, 저희는 의미 부여는 여기로만 해도 이제 충분하기 때문에 물론 사진을 많이 찍고 기록물 남기는 게 이제 나중에 추억이 되고 그렇긴 하지만은 어쨌든 저희도 나중에 나이 먹고 오케이 고고 일단 기록이 되고 하긴 하겠지만 저희는 여기까지만 왔어도 충분하니까요. 그때 가서 후회할까? 이제 생각을 해보면 후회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laughs> 뭐 그렇게까지 후회는 안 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넘어가니까 그냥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뭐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네. <laughs> 아쉬운 뭐 이제 그런 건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는 거니까요. 솔직히 1도 안 아쉽습니다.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laughs> 15년 전에 봤을 때도 느낀 거지만 여기 해남 땅끝마을은 그냥 내가 우리나라 이쪽에 땅끝을 찍었다라고 이제 그렇게 의미 부여? 딱 그 정도였던 것 같고, 일단 저는 그렇습니다. 제 동생도 역시 그런 쪽은 마찬가지라서 피는 못 속이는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한데.
아이고, 의미 없다.
<laughs> 아, 윤주임하고 저거 비슷한데 이거.
여러분 차라리 동해를 가세요. 동해가 더 이뻐요.
<laughs>